그리고 삼재 때는 좋은 기운도 있겠지만 나쁜 기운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근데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닌 걸로 어, 저는 보니 삼재라 그래도 내가 슬기롭게 좀 잘해서 넘어가시면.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원숭이띠 운세 준비를 했는데요.
네.
어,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의 성향은 어떤지, 어, 앞으로의 운세는 어떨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내년 운세 원숭이띠에서 이제 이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어, 먼저 이제 구십이 년 임신생, 임신생 같은 경우에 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삼재이기도 하지만 올해 뭐 이것저것 크고 많은 사건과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원열이시를 따져서 내가 그것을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나가는 삼재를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내년에 나가는 삼재 잘만 넘기고 나가면 괜찮지만, 일단은 올해 내가 취직을 했다든지 어떠한 문서를 잡았다든지 내가 어떤 승진을 했다 했을 때는 내년에는 말하면 굳히기 작전으로 들어가는 운이에요. 내가 뭔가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내가 사람들한테 조금 인정을 받았어. 아니면 대인관계에 내가 좀 이렇게 유도리 있게 잘해서 올해에 이어서 내년에 뭔가를 좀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어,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노력한 것만큼 사람들한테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어, 좀 구설이 조금 따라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인간의 구설이나 내가 열심히 했지만 조금 음, 어, 억울하다 분하다 소리를 조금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게 그렇게 그거 하지는 않은 걸로 보이고요. 어찌됐든 간에 올해 했던 일들에 어, 초심을 잊지 않고 내년에 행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내가 그 앉은 자리에서 어, 칭찬을 받지 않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입니다. 건강 주의하시고요. 사고수는 그래도 삼재이니 어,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곱게 곱게 보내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이네요. 어, 팔십 년생 경신생을 말씀해 드릴게요. 경신생 가지신 분들은 내년에 조금 답답하다는 수가 있을 거예요. 어, 부부간의 이별, 형제간에 정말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내년에는 조금 관재운이나 시끄러운 일, 인간의 구설이 조금 휘말릴 수가 있는 기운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팔십 년 경신생 가지신 분들이요, 내년에는 정말 내 중심이 정확해야 되고요.
내가 어떤 목표를 갖거나 아니면 옆에 주위 사람들의 귀를 어, 너무 그냥 한 자리 깔고 좀 들으셔야 돼요. 내 중심이 없다 그러면 관절에 휘말리거나 내가 좀 다른 게 좀 안 좋은 시끄러운 일이 좀 있는 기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좋은 것만 말씀해 드렸으면 좋겠는데, 이런 이제 우리 같은 우리 무속인을 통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알아보시는 거는 어, 좋은 일은 받아들이고 안 좋은 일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너무 그거 하지 마시고요. 어, 경신생 팔십 년 가지신 분들이 내년에 인간으로 관재, 구설, 소송, 배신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해 나가시면 괜찮습니다. 금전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어, 그것만 걸리는 것만 있으니 좀 조심해서 내년 한 해 시끄럽지 않게 좀 곱게 곱게 넘어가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십팔 년 무신생이죠. 무신생 같은 경우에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뭐 건강으로도 많이 치였을 거고 하는 일을 좀 이렇게 중단하시는 분들이 아마 좀 많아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내년에 나가는 삼재에는 악삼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복삼재로 나가서 내가 하는 것만큼, 내가 이렇게 노력한 것만큼 내년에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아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를 정말 정말 마무리를 잘해서 올해 정리정돈을 잘하고 나가신다 그러면 내년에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인간으로 고달프고 금전으로 많이 힘들고 아니면 내가 대인관계로 좀 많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내 주위를 어, 살펴보시고 내년에 들어오는 나가는 삼재에 삼재풀이 좀 잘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내년 해운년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그래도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부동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부동산 시험을 본다, 국가 시험을 본다든지 아니면 혼자 있는 사람들이 내년에는 어, 나한테 정말 덕이 되는 인연의 어, 연이 좀 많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를 마무리를 잘 하셔서 어, 행하시면 내년에는 그래도 반갑다 기쁘다 어, 소리가 나옵니다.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사고수 조심하시고 긴 여행, 장거리 여행은 조금 삼가해 주시는 게 어, 제가 봤을 때 좀 나을 것 같아요. 어, 염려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육 년생 병신생이죠. 병신생 같은 경우에는요, 내년에 내가 가슴앓이 속앓이도 하겠지만 어, 식구가 하나 줄어들어가는 형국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그거 가까이 지냈던 사람한테, 아니면 어떻게 보면요, 어, 식구가 아니더라도 친구분이라도 지인이라도 내년에는 이렇게 좀 상갓집을 많이 갈 수 있는 어, 그런 기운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예를 들어서 상문이라든지 아니면은 조상의 바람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많이 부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은 많고 뭐를 하려고 하지만 내 뜻대로 되지가 않고 정말 어깨가 많이 무겁거나 머리가 좀 아프거나 어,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을 듯해요. 그래서 내년에 나가는 삼재이기도 하지만 어, 유난히 한 해를 받게 봤을 때 어, 잔치집을 많이 가는 한 해가 있는가 하면요, 결혼식 아니면 칠순, 뭐 환갑 이렇게 큰 행사를 많이 가는 한 해가 있는가 하면, 또 어느 한 해는 줄기장장 상가집을 많이 가는 한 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병신생 오십육 년 가지신 어르신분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크고 작은 또 먼 친척이라든지 가까운 지인이라든지 어, 상가집을 좀 많이 가는 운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혹시 가실 때 가까운 데라도 아니면 본인이 알고 있는 어떠한 상식이 있다 하시면 어, 상가집에 가실 때 내가 갖고 가야 할 거, 상문을 타지 말아야 할 것을 조금 준비를 하시는 것조차도 어, 내년에 어, 한 해를 봤을 때 예방하고 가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입니다. 어, 특히 말씀드리는 거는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그래도 내년에는 내 관리를 좀 잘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금전관계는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크게 신경 쓰실 거 없고, 단지 내가 말씀드리는 거는 내년에 이렇게 좀 안 가온 어, 그런 이렇게 어, 장소를 갔었을 때 좀 예방 같은 거를 철저히 하고 가신다 그러면 그래도 본인이 이렇게 힘들다 소리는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염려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사 년 우리 갑신생 가지신 분이죠. 갑신생 가지신 분들은요, 이제 연세가 많으시잖아. 그래서 다 이제 뭐 몸도 아프고 좀 허약해지고 나이 때문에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고 한다 하시지만, 그래도 가정사로 어, 가족으로 인해서 내가 기쁜 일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내년에 어, 하반기로 좀 넘어갔을 때 골치 아팠던 문서라든지 골치 아팠던 것이 해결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세가 들었지만 예를 들어서 어, 뭐 조상 땅이라든지 묶여있던 땅 같은 거 해결 안 됐고, 아니면 뭐 증여라든지 이렇게 유산이라든지 이런 게 좀 복잡, 얽히고 설켜서 복잡하게 돼 있는, 어, 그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요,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어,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어, 반가운 소식, 기쁜 일, 아니면 뭔가 좀 해결할 수 있는 개운한 일이 있, 있, 있는 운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이제 사십사 년 갑진생, 갑신생 가지신 분들 원숭이띠 우리 어르신들은 내년 하반기로 조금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내년 돌아와서 초반부터 안달복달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 느긋한 마음으로 여유를 가지시는 게 네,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어, 원숭이띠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제 내년에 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나가는 삼재니까 아직까지 이제 뭐, 어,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도 내년에는 마무리를 하셔서, 어, 삼재풀이 가까운 데 가서, 어, 하시고요. 그리고 삼재 때는 좋은 기운도 있겠지만 나쁜 기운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근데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닌 걸로, 어, 저는 보니 삼재라 그래도 내가 슬기롭게 좀 잘해서 넘어가시면 악삼재가 복삼재로 나가면 정말 내가 우리가 뜻하지 않은 그런 행운도 옵니다. 그러니 우리 원숭이 가지신 분들 기운 내시고요. 내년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원숭이띠 분들 어, 내년에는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원숭이띠 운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